뭐 제가 생각할 때는 2대 8까지.
누가
누가
제가 2고요.
아니,
저희가 8이요?
예. 저는 언제든지 경제활동을 계속하기 때문에 벌어들일 수 있거든요.
양육비도 줘야 되는데.
진심이세요?
예, 양육비 주면서도 충분히 생활할 정도, 그 정도 능력은 됩니다.
그냥 짠해요.
네?
짠해요.
짠하다고.
짠하다.
아,
짜다고? 난 짜다고 하는 줄 알았는데.
8을 나한테 양보하고 2만 갖고 출발하겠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굉장히 좀 짠하다.
짠하죠. 짠하다.
아주 초반부터 의외의 상황이
네. 아, 먹혔네.
저희가 재산분할 먼저 정리를 하고 양육권에 대해서 말씀 나누는 거 어떨까 싶습니다. 그 집이랑 또 차량이 총 3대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한 번에 재산관계를 정리하자는 의미에서 모든 그 재산을 다 포함해서 6대 4의 비율로 여기에서 6은 아내 측입니다. 6대 4의 비율로 여기에서 6은 아내 측입니다. 50%까지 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40% 정도가 아마 적합한 게 판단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마음이 많이 상하셨다. 그쵸?
네.
제가 40% 얘기해가지고.
아니요, 이제 네, 좀
제가 이렇게 40% 정도 받을 것 같아요 말씀드리는 건 우리가 소송을 가거나 혹은 조정을 가거나 40%를 주장해야 돼요. 그게 아니에요. 내가 받을 수 있을 만큼만 받을 거면 조정하는 게 의미가 없죠. 주장을 할 때에는 6대 4 주장을 해서 5대 5로 맞춰보는 건 어떨까. 저희가 기여도를 그렇게 산정한 이유가요. 아내분도 이제 뭐 술을 마신다거나 뭐 이런 거에서 잘못된 부분은 알고 있는데 어찌되었던 그 자녀를 양육하는 과정에서 친정 어머니께서 정말 큰 도움을 주셨거든요. 근데 그래서 아이들 케어하고 이 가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한 부분을 좀 높게 반영해서 전체에서 6대 4로 나누는 것이 어떤가 이런 입장입니다.
그 장모님 기여도랑 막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조금 어이가 없어서 솔직히 꼴도 보기 싫었어요. 우리의 기여도를 말하는데 왜 삼자인 이제 장모님을 물론 가족이지만 끌어들이는 거에 대해서 매우 이해할 수가 없었거든요.
본인 기여도가 더 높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네.
첨언하자면 아내분이 2016년부터 2020년도까지 맞벌이 하면서 소득 활동을 계속 하셨군요.
네, 맞아요. 4, 5년 정도 하셨고, 네.
네네네. 가계에 기여한 그런 실질적인 도움도 있고 거기에 더해서 자녀 출산과 양육에도 전적으로 애썼기 때문에
있고, 양육에도 전적으로 하셨고, 네.
기여도는 제가 좀 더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 부분을 고려해야 된다는 입장입니다.
네, 네, 네.
네.
먼저 하나 여쭤보면 자녀 양육과 관련해서는 혹시 양육권을 주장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아내분께서. 남편이 사실 경제활동을 주로 해왔고 지금도 하고 있고 아내분이 한 4년에서 5년 정도 앞에 업무를 하셨어요. 경제적인 기여를 하셨고, 근데 이제 그 소득의 수준은 좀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고요, 보면. 뭐 사실 저희가 볼 때는 객관적으로 보면 그래도 우리가 육사라고 보이는데, 근데 남편분이 양육을 아내분이 하신다라고 당연히 하실 것 같고 그게 맞다라고 생각했어요. 본인이 가사 양육을 별로 그렇게 많이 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된다면 6대 4가 아니라 직접 얘기하시죠. 몇 대 몇 가지 재산 분할을 하겠다라고.
60대 40, 50대 50 약간 요 정도 선에서 왔다 갔다 할 것 같다는 생각해요.
뭐 제가 생각할 때는 2대 8까지.
누가
누가
제가 2고요.
저희가 8이요?
예.
저희가 8이요?
예.
좀 놀랐어요. 많이.
재산이 별로 없어서 그러는 거예요? 아니면 뭐 왜 2대 8을?
재산이 꽤 있는데.
네. 왜 2대 8입니까?
최초에는 그냥 5대 5라고 생각했었는데요.
네.
근데 어제 숙려 캠프 중에
선배님과의 대화.
예.
인생 선배님.
저희가 새로 추가한 코너죠.
네네,
예, 그분을 말 들으니까.
네.
자, 지금 이제 집들을 이렇게 보잖아요.
네.
그럼 누가 양육을 해도 그 집의 반이 됩니다. 반을 가져갈 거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서 3억짜리 이제 어떤 전세를 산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1억 5천씩 가져갈 거 아니에요.
거기서 또.
그러면 무조건 애는 1억 5천짜리 집에서 살아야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이 아주 여유가 있지 않으면은 더 안 나아지죠.
더 나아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딸 둘이 만약에 이혼해서 엄마가 키울 수밖에 없는 환경이라면 처음에 최초에 세팅되는 환경이 어느 정도는 유지돼야 된다라는 생각이 강하세요. 근데 그 좋은 생각이세요. 좋은 생각인데 그럼 양육비 쪽으로 좀 얘기를 하고 재산 분할은 그래도 주장할 수 있는 부분들 주장하는 게 어때요? 그러니까 양육의 환경이라는 것은 양육비를 통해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기본적으로 있으니까.
그 환경을 만들어 주는 거니까 8대 2가 맞는 것 같아요. 예. 자녀들이 너무 소중합니다. 그 정도는 충분히 줄 수 있어요.
8대 2로 어떤 상황에서도 2대 8로 계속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다 주고는 싶은데 20%를 따로 뺀 거는 제가 다시 시작하려고 하면 전셋집이라도 있어야지. 저는 언제든지 경제활동을 계속하기 때문에 벌어들일 수 있거든요.
양육비도 줘야 되는데.
진심이세요?
예, 양육비 주면서도 충분히 생활할 정도, 그 정도 능력은 됩니다.
세나 씨 지금 그 얘기 들으니까 기분이 어떻습니까?
그냥 짠해요.
네?
짠해요.
짠하다고.
짠하다.
아,
짜다고? 난 짜다고 하는 줄 알았는데.
8을 나한테 양보하고 2만 갖고 출발하겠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굉장히 좀 짠하다.
아, 짠하죠. 짠하다.
아주 초반부터 의외의 상황이, 예.
네. 아, 먹혔네.
사실 제가 조정을 시작하기 전에 막 으쌰으쌰 막 했거든요. 근데 어허, 네.
2대8.
진실된 사람이구나. 내가 몰랐다. 아, 나 팔 주고 너 어떻게 살래? 이런 마음이었어요. 이 가지고 어떻게 살려고 바보 같다. 약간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했던 말 번복하지 않고 끝까지 이런 모습 보여줘서 고마웠어요.
욕을 그렇게 하는 사람이 또 뭐 저렇게 또 배려를 하고. <laughs> 어?
아빠로서 되게 멋있다. 그러면서 이제 굉장히 진한 감동도 저도 좀 받고 그랬습니다.
저는 아까 처음에 2대8 얘기해서 아이 뭐 얼마 없어서 뭐 하는 게 없으니까 그냥 뭐 마음대로 해라, 뭐 10대 0이든 이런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재산이 꽤 있으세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10대 0이든 별 차이가 없다. 네. 많습니다.
굉장히 큰 아주 배려를. 저희가 이혼숙려 캠프를 그래도 지금 여러 번 진행을 했는데 2대 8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가름마도 아니고 갑자기 여기서 2대 8이
조정위원? 맞습니다. 소장님 지금 가르마가 2대 8 정도.
예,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름대로 아주 경우 있는 사람이네요.
아, 네.
양육비를 한번 얘기를 해보시죠.
저희가 이제 양육비를 저희가 주장하려면 남편분 소득을 알아야 되는데 정확하지 않아가지고요.
소득을 알아야 되네. 정확하지가 않죠. 맞아요. 네네네.
혹시 남편의 세 전 소득이 얼마나 되는지 알고 계시나요?
사업을 해가지고 잘 몰라요.
아, 평균적인 금액도 모르세요?
네, 그냥 월급 개념으로 달달이 생활비로만 툭툭 던져줘서 네, 뭐 생활비 잘 갖다 주니까 저는 또 이제 그냥 500?
네네네. 네. 그래요. 생활비 얼마 정도 돼요?
네.
그렇구나. <laughs> 네.
<laughs>
갑자기 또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또. 그러면 주장은 잠깐 최고 구간 기준으로 한번 계산해 볼게요. 왜냐면 일단 모르니까.
네.
만약에 적게 주고 싶으면 밝히면 되거든요, 상대방이.
아, 네네.
그래서 일단은 그냥 저희가 대략적으로 1인당 130만 원 해서 260만 원을 주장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 현재
근데 저희가 소득을 모르는 상황이어가지고 네.
그 정도입니다.
소득이 어느 정도예요? 지금? 소득이 어느 정도예요? 지금? 세전.
근데 사업을 하고 계셔가지고 이게 좀 왔다 갔다 했는데
아니 그래도 뭐 대충 연으로 치면 연.
연으로 치면 이때까지 통계적으로 보면 한 1,000 정도.
천.
이때까지 통계적으로 보면 한 1,000 정도.
천.
네.
천이면은 뭐 한 달에 한 1만 원 정도. 그 아내분은 지금 남편 소득 처음 알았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네.
네, 많이 보내요.
생각보다 많이 번다.
아, 생각보다 많이 번다.
네.
아이를 키우는데 부족함이 없는 돈이라면 뭐 아빠도 그 정도는 충분히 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정도 금액이면 뭐 합리적인 금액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네, 네.
네. 우리 세나님은 어떠세요? 지금 이렇게 남편분 이야기 들으면서 아까 이혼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이혼에 대해서 생각은 어떠세요?
이제 사실 듣고 보니 좀 이제 제가 이제 사실 요구사항이 되게 많은 편인데 지금까지는 정말 벽 보고 얘기하는 느낌이었어서 근데 이번 일로 이렇게 좀 요구사항을 조금 이렇게 좀 들어준다면 네, 그래도 결혼 생활을 좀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네. 요구사항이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저희가 이 요구사항은 결혼 생활을 잘 해 나가기 위해서 저희가 준비한 것인데요.
네.
첫 번째, 이거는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폭언, 폭행하지 않기.
아, 폭언 폭행하지 않기.
네.
폭언 폭행은 저희가 당연합니다.
하지 말아야죠.
우리가 이거는 상담을 할 때도 예, 이거는 확실히 법리적으로도 문제가 있으니까 이건 확실히 고치겠다.
조건이 없어요, 그거는. 예.
그건 약속 드리는 걸로 했고요.
근데 저는 아내분이 좀 일단은 남편에 대해서 말 자체를 좀 줄여야 돼. 쓸데없는 말 너무 많아. 했던 얘기들을 본인이 분이 풀릴 때까지 <laughs> 계속하니까 결국은 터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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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그냥 터질 때까지 누르는 느낌을 받았어요.
계속하죠.
그러니까 앞으로는 말하고 싶으면 조금 본인이 억울한 거 좀 참으시고.
두 번째, 부정적인 말 하지 않기인데요. 아내분이 대표적으로 꼽은 게 뭐가 있냐면 어떤 얘기를 했을 때 아, 아니, 아니.
네, 뭐예요? 네?
아니, 아니, 일단 부정하고 나서 뒤에 어떤 대화를 시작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아니, 내가 말하는 거는, 아니, 네가 말하는 거는 논리가 없어. 이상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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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기준으로 이야기한 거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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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처음에 뭔가 대화를 하려고 하다가 처음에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시작이 되어버리면 대화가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든다고 하십니다.
안 된다.
그래서 네, 이런 표현 하지 않기.
아니, 아니.
제가 예전에 많이 했던 말인데, 네.
그거 엄청 많이 하셨네. 예.
이건 왜 나온 거냐면 상대방의 말이 이게 안 맞는 거를 내가
네.
왜곡된 거를 바로잡기 위해서
바로 잡기 위해서 이제 그 말이 자꾸 습관처럼 이렇게 나오는 거죠.
나오는 거죠.
네.
예, 딱 그 의미가 맞아요.
아, 그러신 거구나.
예.
그치.
네, 그 부분은 인정하시는 거군요.
네.
그런 말을 많이 하시는 거구나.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말이 나오면 아, 미안. 그러면서 다시 할게.
그렇죠, 그렇죠. 네.
이렇게
네.
아, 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외에는 이제 없습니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있습니다.
아닙니다라고 왜 하시는 거예요? 부정적으로. 네.
아니, 이거는
네, 이제 더 있으니까.
아닙니다.
아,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닙니다를 몇 번을 하신 거예요, 지금.
세 번을 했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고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걸 하겠습니다. 핸드폰은 저녁에 10시부터 자정까지 사용하기입니다. 이거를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제 남편분의 수면 패턴이 평소에 8시, 9시쯤 취침을 하신대요. 그런데 애들이 잘 때, 그때 다시 일어나가지고 뭐 새벽에 뭐 그 야식도 좀 드시고 핸드폰 하다가 또 자다 깨다 자다 깨다 이렇게 좀 수면 패턴이 있다고 하십니다.
일어나서
그래서 그 남편분 건강에도 좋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아이들 뭐 재울 때 같이 재우고 이거 맞잖아요.
네.
아니, 사장 표정이 너무 안 좋으셔가지고
네네네.
얘기하세요. 아니, 재밌는 얘기가, 재밌는 포인트가 나와서.
지금.
아, 나와서
네.
저는 그게 아니라 저는 아내분은 남편 건강을 생각해가지고 지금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아니라고 하실 것 같아가지고.
네, 이제
생활을 좀.
건강한 생활 패턴을 가져라.
광고 가족과 함께하는 공동체.
건강도 가족과 함께한 시간도 좀 늘리고
그게 가장 재밌는 얘기죠. 여기서 이 집에서는 사실 누가 누구 건강을 생각합니까? 지금 이분이야 뭐 몇 시간을 자든가 말든가 지금 그거보다도 건강을 생각하자면 사실은 술 먹고 계신데 건강을 생각하는 우리 아내의 마음의 포인트가 굉장히 웃기는 포인트다라는 얘기죠.
세 병을 까시는 분이. 마음이 포인트가 너무 좋은 포인트네요. 예.
돼요?
근데 이게 내가 볼 때는 쉽지는 않아 보여요. 왜냐하면 저녁 때 늘 버릇처럼 밥 먹으면서 들고 있던 사람이 이걸 안 한다?
아니 근데 애들 자기 전까지는 애들하고도 조금.
네.
자녀분들하고 책 같이 보고 그런 경험 있으세요?
잘 때마다 책 읽는데요?
네.
잘 때마다 양치시키고.
네.
잘 때마다?
마다라고 붙어버려서
아,
마다는 아니고 가끔 그래도 있어요.
이게
빈도는 높은 순이에요.
네.
<laughs> 작은 순이 아니에요.
그럼 이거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니 저 우리가 강경우 씨가 지금 답답한 마음을 알겠어요.
네.
아니 뭐 하겠지. 이 사람은 지금 뭐냐면 얼굴 표정에 다 나와 있어요. 아 내가 언제 뭐 한 번도 안 했냐 이건데.
그 조정희님이 이게 딱 그 포인트를 너무 잘 짚으신 게 자기는 요만큼 했는데 제가 그냥 뭉뚱그려서 안 했잖아 하면 엄청 분개해요.
예. 안 했잖아 이러면. 예. 맞아요. 그거예요.
이래서 저 되게 많이 싸웠거든요, 이런 걸로.
예, 예, 네, 맞아요.
경우 씨, 그거 그 모든 것들을 그냥 좀 흘려요. 물 흘리듯이 흘려버리면 되는데 그거 하나하나를 아 그거 맞으면 어떨 거고 안 맞으면 어떨 거냐. 그건 뭐 돈 나와요? 어?
아, 네.
돈 줘 누가?
그럼 이제 남편 측 경우님의 의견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요걸
네, 다 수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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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희가 사실 요청사항 관련해서 왜냐하면 요거랑 연계가 돼 있을 것 같아요.
네. 많이 연계가 되겠죠.
그럴 수밖에 없을 거예요.
예, 예.
왜냐하면 남편분이 제가 변호사 상담을 딱 시작할 때 나는 되게 무시당하는 것 같다라고, 그게 첫 번째라고. 무시당한, 멸시당한다. 약간 모욕감을 준다.
네 그렇게 꼬인 생각으로 뭘 하겠다는 건지 모르겠다 나는. 아유 대단하다, 아주 대단해. 그나마라도 지금 밥 얻어먹은 게 난 다행인 것 같아. 네가. 짜증나.
저희는 사실 아내분한테 요청할 게 남편을 약간 무시하거나 이런 발언들은 좀 줄여달라, 하지 말아달라라고 얘기하고 싶었지만 그건 안 할 거예요. 어차피 그거를 본인이 바꾸기로 마음을 먹은 겁니다. 내가 지금 계속 그렇게 받아들였는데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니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겠다라는 것으로 노력하자고 우리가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 아내한테 요청사항이 아니에요.
근데 요청사항은 없어도 우리 아내분
멸시나 그거는.
노력하셔야죠.
노력을 하셔야 되는 게 저희가 영상을 다 봤지만 아내분은 문제가 없다? 그건 아니거든요. 요청사항은 넣진 않았습니다만,
넣지는 않았습니다, 명시적으로.
저희도 인지하고 있고
네?
예, 우리 저 세나 씨가 아이들 너무 사랑하시잖아요.
당연히 고칠 겁니다. 그 부분은. 네.
그런 마음으로 우리 경우 씨한테도 조금 칭찬에 좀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네? 아, 저희 하나 더 있긴 있습니다. 하나 더 있는데 하나는 음주입니다.
네.
음주량. 예, 음주량 조정.
네, 그럼요. 네. 한 번 마시실 때 얼마나 드시는데요?
근데 이렇게 매일매일 마시면 그냥 막 먹어지는데 막 예를 들어 이제 5일 있다가 막 먹고 이러면 못 먹더라고요.
응.
그러니까 원래는 한 두 병 그냥 먹으면 그냥 그 뒤로는 먹고 싶은 대로 먹어져요.
원래는 어떤?
원래는. 예, 근데 이제 이렇게 이렇게 좀 쉬었다 마시면 더 못 먹더라고요.
그러니까 더 못 먹는 게 그럼 얼마큼 드시는 거예요?
한 병에서 두 병 못 먹었다. 그 사이에서 멈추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하루에 청 2에 소주 하나.
제가 보니까
총 2만 마시는 거 아닌가요? 2만 드신다고.
세진 않았지만
때에 따라 좀 달라.
한 번 잔에 따르는 양 이거를 종합해 봤을 때.
평균적으로.
그 음주를 안 하시겠다고 약속하실 수 있어요? 아니면은 네.
저희가 <laughs> 죄송합니다.
아, 왜 이렇게 부정적인 얘기를 많이 하시죠?
네.
네.
저희가 그 사실 잘 살려고 협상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지킬 수 있는 약속이 무엇보다 중요한 거
네.
네, 뭔데요?
아니겠습니까?
<laughs> 지키고 싶은데.
그래서 저희가 합리적인 수준으로 한번 제안을 해보고자 합니다.
뭐 얼만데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까지 포기할 수 있으세요? 술. 그래서 주장할 때 몇 번 마실 거다.
한 달을 기준
네, 한 달 기준으로 총 횟수.
10번?
총 한 달에 10번. <laughs> 총 30일인데 10번이에요. 20일은 쉰다는 거잖아요. 너무 좋죠. 딱. <laughs> 제가 힘들어서.
그러면은 한 병에서 한 병 반이라고 쳐도 열흘을 마시면 15병을 마시는 거예요.
네. 아니 그런데 이렇게 해야 그 사람이 또 이렇게 안 적게 딱 들어오면 어떡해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10번 알겠습니다. 10번.
근데 아마 더 낮춰서 들어올 건데 저분 술도 안 마시는 분이라.
네. 합리적인 수준으로 한번 제안을 해보고자 합니다.
뭐 얼만데요?
한 달에
한 달?
10번.
아이,
그런데 이 10번, 이 10번 20회.
10번이 뭐예요? 한 달?
10번.
아이,
그런데 이 10번, 이 10번 20회.
10번이 뭐예요?
솔직히 혹했어요. 3일에 한 번 꼴이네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거 사기인 것 같은데 <laughs> 그 생각도 좀 들었거든요. 그 이제 다시 주를 나누고 횟수를 생각하니까 조금 아직도 양보할 생각이 전혀 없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10회 한 번에 뭐 몇 회인데 뭐 놀이공원권이야 뭐 10회.
10회고 소주 2병을 넘기지 않는 선에서, 2병을 넘기지 않는 선에서.
예. 일단 두 병은 먹는다. 한 번 먹으면 두 병은 먹겠다라는 말씀이시잖아요.
아, 아닙니다. 그런데 아내분께서 매일 연속으로 마실 때 그 가속도가 붙어서 양이 늘어난 거지 간헐적으로 드실 때에는 수치가 좀 떨어져서 많이 못 드신다고 합니다.
아, 또 가속도가 붙어요, 그게? <laughs> 술이?
저기 죄송한데 지금 누가 봐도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봐도 알코올 중독에 의심이 들 정도로
그 물리의 법칙이 적용되는지 몰랐네, 술이.
예.
굉장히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 와중에 이 조정장에서 조정한다고 제시한 의견이 한 달에
예. 의견이 10번.
10번.
10번? 3일에 한 번?
소주 2병 이상?
이게 무슨 저기 우리 양 변호사님은 제가 오늘 최초로 이런 말씀 드리면 좀 실망이에요.
소주 2병 이상 뭐야? 이게 뭐야? 야, 심하시네.
처음으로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데 이거를 조정이라고 갖고 나온 거가 저는 아니 알코올 지금 한 달에 4번 정도부터 시작을 하겠다라 그러면 우리가 그럼 100번 양보해서 조금 이해하겠으나 한 달에 10번이요?
응. 술 좋았어. 야, 그거는 중립을 지켰어야죠. 예.
웬만한 여기 계신 분들도 한 달에 10번 먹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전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주 2회도 힘든데 <laughs> 자꾸 더 뭐라 하시더라고요. 건강 생각하시라고. 근데 전 국민을 상대로 공갈을 칠 수는 없으니 지킬 수 있는 걸 한 건데 많이 위축이 되네요.
다른 게 문제가 아니에요. 아이들이 아직 어린데 나중에 엄마 몸 안 좋아지면 어떡할 거예요?
네. 네, 맞아요.
한 달에 10번은 굉장히 충격적인 얘기예요.
한 달에 10번은 술꾼이라니.
아니, 나 저 어디 아이, 말도 안 되는 소리.
주 2회.
뭡니까?
이건 제가 좀 퇴장을 잠깐 했다가 다 조정되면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네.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답답해서 그래요.
아니, 저기 아내분께서 한번 진짜 본인의 강한 의지로 한번 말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본인의 생각으로 정말 지킬 수 있는 최대선으로.
주 2회.
두 병?
주 1회 해봐요, 주 1회. 어? 그리고 이거 있어요. 우리가 정말 그 좋은 것도 꾹꾹 참다가 목이 매가지고 죽을 것 같을 때 물을 안 먹으면 너무 개운하잖아요.
네. 네, 한번 터뜨리면 오아시스 같은 거네.
그것처럼 세나 씨도 꾹꾹 참고 이러다가 주 1회 그 참는 재미를 좀 가지셔야 돼요.
참다가
그러면 주 1회에 그 양은 자유롭게 해주시는 건가요?
네, 주 1회. 아, <laughs>
<laughs> 아니, 왜냐면 이거는 혹시 아내분이 궁금할 수 있으니까.
아니
왜냐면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혹시.
그러니까 집에서 드실 때는 두 병을 넘지 않는 것으로 하고 바깥에서 드시면 두 병이라고 해도 저희가
그렇죠.
믿을 수 없으니.
확인할 수 없으니까 집에 오셔서 주사를 하지 않는 선에서.
네, 네. 조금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 결과적으로 앞으로는 그것도 조금 더 점점 좀 줄여보세요. 네.
네.
근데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먹게 되지 않았을 땐 아마 저도 그렇게 먹었을 법하니 한번 해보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오케이. 뭐 이게 좋아. 잘 됐어. 이걸 좀 본인이 생각하실 때는 어느 정도까지 줄여야 될까요?
예, 그리고 그 소주 한 병이면 되지 않을까요?
소주 한 병 하루에.
예. 위원장님이랑 조정장님이 그 횟수를 더 줄여들게 해준 거에 대해서 감사해요.
어떠세요? 이제 조정이 다 마무리되고 있는데 지금 마음은 어떠세요?
사실 이제 이분이 마음을 알아주지 않았던 부분에 대해서 항상 불신이 있고 믿음이 가지 않았는데 계속 이렇게 신랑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자꾸 하다 보니
이쁘네.
오빠 마음이 느껴진다. 고마워.
불안해하지 마라. 별것도 아니다.
이제는 이제 이 사람의 진심이 조금
네.
보여요.
네.
이제 그러니까 받은 상처만 보여서 밖에서 고생하고 힘든 거 무시하고 인정해주지 못해서 미안했어.
괜찮.
앞으로 잘하자.
그래요. 아, 지금 경우 씨도 눈물이.
네.
네.
일단은 솔직히 이제 뭐 이게 이혼숙려캠프가 예능 프로그램이기도 하고 사실 반신반의하는 생각이 더 많았어요. 그런데 이게 참 신기하게도 저는 서장훈 소장님, 변호사님 한 포인트씩 제가 가지고 있던 생각들 그리고 제가 대처해야 되는 욕설 폭행을 어떻게 벗어나는지 솔루션이랑 그거를 받고 제 아내한테 잘못했던 것들을 너무 사랑하는데 이제 제가 표현을 그렇게밖에 못해서 한테 많이 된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나오기 잘한 것 같아요.
두 분은 모든 행복하실 준비가 다 갖춰져 있습니다.
네.
다 갖춰져 있는 두 분이 쓰잘데기 없는 걸로 자꾸 정말 죽일 듯이 이렇게 싸우고 이러는 거 보는 게 너무 안타까웠어요. 예.
다른 사람들한테 물어봐봐. <laughs> 재산의 80%를 그리고 양육비를 다 준다고 달달이 이제 준다고 이제 이렇게 하는 선택이 그냥 쉽지 않은 말이거든.
나고 오빠 니 아니잖아. 근데 왜 날 생각하냐고. 니 생각해야지.
나는 이때까지 그렇게 살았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살지 마 좀.
그 나는 그래, 내가 당신한테 줄 수 있는 것들을 다 주고 마음까지도 다 줬는데 그냥 마음을 다 줬는데 이해를 못해서 그냥.
원망하나? 나 미워?
원망은 늘상 했지. 믿기도 뭘 늘상 미웠지. 그렇다고 이혼했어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는 거는. 그런데도 당신이랑 아이들을 지키고 싶어서 이 자리에 있는 거잖아.
내가 방법이 옳지 못해서 미안해.
아니야. 근데 내가 당신이 방법이 옳지 못했다 했든 내가 폭언이랑 폭력이랑 사용했잖아. 내가 좀 더 현명하고 그랬으면 우리 또 이렇게 될 일이 없었겠지.
나 그냥 여보한테 너무 잘못된 방향으로 자꾸 오빠 일을 했던 것 같다.
응. 아, 잘못했다는 거 그런 거 중요하지 않아. 나한테 중요한 거는 앞으로가 더 중요해.
그러니까.
아, 이깟 것들 이미 지나간 거 어떻게 되돌려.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우리 더 나은 상태로 이렇게 왔잖아.